지금 다른 캐릭터는 5강이 됐대요. 근데 지금 이 캐릭터만 5강이 안 됐대. 그래서 이 캐릭터를 강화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강화해 볼 거고, 만약에 한 번에 강화가 됐다, 3만추. 두 번 안에 강화가 됐다, 2만추. 만약에 두 번을 했는데도 실패했다, 나는 못생긴 너구리다 삼창하기. 사냥 테스트 상자깡 구독. 뭐라고요? 너구리 그날 방송 끄고서 울었다고요? 알았어요. 아, 놀아줄게요 좀 이따가. 아, 나 안 할래. 아, 나 못하겠어. 아, 나 못하겠어. 아, 나 진짜 나 못하겠어. 아, 나 진짜 죄송합니다. 아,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아, 저 진짜 못하겠어요. 진짜. 진짜 저 못하겠어요, 이거. 그거 홍콩 실록하고 운 거는 말 안 하기로 했.
너구리 우쭈쭈 울었죠요. 크크루 삥뽕.
오구오구 울었죠요.
<laughs>
울었다니 키키카라서 공포게임 미션 난 안 시킬게 울줄이야 키키키키키키.
자, 한 번에 성공하면 바로 미션 성공. 한 번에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제발! 딱!
안녕하세요.
아! 괜찮아. 아직 한 번 있잖아. 아직 한 번 더 기회 있잖아. 자, 두 번째 도전. 3, 2, 1. 아, 여기 별로 안 좋아? 아, 그래요? 아, 위쪽이 더 잘 돼요? 얘 놓고 간다. 3, 2, 1. 딱! 아, 만약에 두 번을 했는데도 실패했다. 나는 못생긴 너구리다 삼창하기. 나는 못생긴 너구리다. 나는 못생긴 너구리다. 나는 못생긴 너구리다. 아, 일기부터 먹으라고요? 일기부터? 일단 이거를 먼저 성공을 시켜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성공 한번 빨리 하겠습니다.
님들 오늘 이거 실패하면 너구리 미안해서 또 우니까 성공하게 해주세. 크크루 삥뽕.
중기를 먹을 느낌이 오는데 아니야. 무조건 성공할 거예요. 자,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딱! 성공!
어림없는 소리.
딱! 아. 딱! 제발. 제발. 3, 2, 1. 제발! 그렇지! 봤어? 자, 5강 성공! 띵! 자, 요렇게 해서 귀서 2개 작업. 하지만, 풍룡의 인장이 남았다. 그래도 뭐, 오클라 모두 5강을 성공했다는 거에 대한 의미가 있지. 그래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좀 아까 성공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네요.
보주 성공한 건 봤는데 너구리 우는 걸 못 봤네. 아쉽다. 크크루 삥뽕.